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강경숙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삼월에 본격 시행된 고교 학점제에 대한 설문조사를 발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교사노조연맹 이보미 위원장님, 장경주 정책처장님, 김희정 팀장님 모셨습니다. 교육정책디자인연구소 백승진 정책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낭독 후에는 김희정 팀장님의 자유 발언도 있겠습니다. 이 기자회견에는 국회 교육위 김준혁, 문정복, 백승아 의원님께서도 연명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기자회견이 끝나고 십오 시 어, 국회의원 제이 세미나실에서 관련된 주제의 국회 토론회가 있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백승진 정책위원장님.
예, 교육정책 디자인 연구소 백승진입니다. 먼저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설문은 삼월 십칠일 월요일부터 삼월 십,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까지 보름에 걸쳐 진행되었는데 총 구천사백팔십오 명의 교원, 고등학교 교원입니다. 즉 일만 명에 가까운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응답했습니다. 응답자는 일반고 선생님이 칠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특성화고 십칠 점 칠 퍼센트, 나머지 유형의 고교 교원이 팔 점 팔 퍼센트 참여해 주셨습니다. 지역별로는 중소도시 사십사 점 팔 퍼센트, 대도시 삼십 점 칠 퍼센트, 농산어촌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학교 유형이나 지역별로 고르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교직 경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이상 경력, 어, 교원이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일 년에서 오 년, 어, 저경력 교사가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육 년에서 십 년 사이가 십구 점 구 퍼센트, 십일 년에서 십오 년 사이는 십칠 점 이 퍼센트, 십육 년에서 이십 년 사이는 십삼 점 사 퍼센트 순으로 경력 면에서도 고른 분포를 보였습니다. 특히 경력 십 년 이내 교원들의 참여가 사십이 점 칠 퍼센트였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먼저 고교학점제가 원활하게 운영되고 있는가라는 항목에 대해 긍정적인 응답은 십구 점 육 퍼센트로 채 이십 퍼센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학교 현장의 심각한 상황이 설문에서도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부정적인 응답은 오십육 점 이 퍼센트에 달했고 중립적인 응답도 이십사 점 일 퍼센트에 이르러 제도 도입에 대한 회의적인 인식이 넓게 퍼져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열 명 중 여덟 명의 교원들이 제도의 성공적 안착 여부에 대해 유보적이거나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다는 점은 교육부가 성찰할 지점입니다. 특히 제도가 형식적으로만 작동되고 있으며 실질적인 운영 기반은 매우 미흡하다는 자유응답이 다수였음을 상기해보면 지금 즉각 교육부의 특단의 대책이 요구되는 지점입니다.
교원들이 체감하는 교육당국의 지원 수준 또한 전반적으로 낮았습니다. 교육부 정책에 대해 부정응답은 육십일 점 이 퍼센트였는데 긍정응답은 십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교육청 지원에 대해서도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부정적으로 응답했고 긍정응답은 십팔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교육당국의 지원이 부족하다고 응답한 교원 중 칠십팔 점 오 퍼센트는 사교육시장 팽창의 책임이 교육부에 있다라고 응답하였습니다. 전반적인 교육당국에 대한 신뢰 결여로 공교육 기능이 약화되고 사교육 의정과과로 연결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사교육비 조사에 따르면 진로 진학 컨설팅 분야 사교육비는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교원들의 자유응답에서도 학교가 진로, 과목 선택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서 사교육 시장이 이를 대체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고교학점제의 취지와 정보에 대해 충분히 알리지 않아 학부모의 불안감을 사교육 시장이 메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목 이수 여부를 학교와 교사가 자율적으로 판별할 수 있는 권한이 보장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긍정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부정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중립 삼십일 점 팔 퍼센트로 학교 자율성 보장에 대한 현장의 인식은 혼선 그 자체입니다. 실행상 어려움으로는 교사의 수업 및 행정 업무 부담 증가 칠천오백십팔 건, 형식적 운영과 학교 현실 간 괴리 오천팔백칠십육 건, 최소 성취 수준 보장제도 운영의 어려움 오천오백삼십칠 건, 교사 및 강사 확보의 어려움 사천이백십팔 건, 대입제도와의 정합성 부족 사천백사 건, 이 복수응답 상위에 올랐습니다. 가장 시급한 현장 지원 과제로는 교사 및 행정 지원 인력 확충 육천칠백사십오 건, 표준 수업 시수 및 적정 과목수 보장 사천칠백구십팔 건, 최소 성취 수준 보장제도 수당 지급 사천사백오십이 건, 담임제도 개편 사천삼백사 건, 대입제도 정합성 강화 사천이백이십삼 건을 복수응답했습니다.
고교학점제 본격 시행 전 시기인 윤석열 정부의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매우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잃어버린 삼 년이 되어버렸습니다. 처음 시작된 이천십팔 년부터는 연구 선도학교 시범 운영이었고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단계적 확대 도입 기간이었는데 전면 도입 전 이 삼 년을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고교학점제를 무관심하게 그리고 왜곡되게 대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퇴행시켰고 고교 유형을 더 서열화시켰으며 이천이십팔 년 대입을 상대평가로 유지하면서 고교학점제와 정합성을 확보하지 못한 채 개편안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실 교육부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와 늘봄학교 이외에는 무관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구체적인 고교학점제 운영 가이드라인도 세심하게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학교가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지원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세대 나이스 시스템 구축 과정에서도 유연한 교육과정과 학사제도, 성취평가제와 최소 성취 수준 보장 관련 학사제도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학생별 출결, 성적, 보충 지도를 관리할 수 있는 행정체계 또한 전면 시행을 불과 몇 달 앞두고서야 학교에 내려왔습니다. 그 결과 학교 현장은 고교학점에 대한 정책에 공감하면서도 실행은 안 되는 구조적 모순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이 시간을 잃어버린 삼 년, 즉 준비하지 못한 시행이 빚어낸 정책의 공백기라고 규정합니다.
특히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책임 지도가 아닌 학교에 대한 책임 전가가 되고 있습니다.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고교학점제의 핵심 요소로 학생이 학업 성취 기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예방, 보충 수업, 재평가를 통해 성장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현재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학교가 알아서 시행하고 교사는 무보수로 방과 후 보충 지도를 담당하며 행정까지 책임지는 왜곡된 구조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제도의 취지를 제대로 살리지 못한 채 형식적으로만 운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설문 결과에서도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를 학교가 운영하고 있다는 오십칠 점 구 퍼센트인 반면 교육부 교육청의 정책적 지원이 충실하다는 이십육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원이 부족하다는 응답도 절반에 달했습니다. 최근에서야 교육부가 내린 출결 및 재이수 관련 지침은 학교 현실과 무관하게 일방적으로 통보된 사례로 정책 방향과 운영 기준이 서로 단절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앞으로도 현재와 같은 대입제도와의 괴리는 고교학점제를 왜곡시키고 사교육도 팽창시킬 것입니다. 설문 결과 교육부가 제도, 대학제도 정합성을 높이기에 노력하고 있다는 응답은 십삼 점 육 퍼센트인 반면 오십구 점 육 퍼센트는 노력이 부족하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결과는 학생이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선택해도 대입에서는 오히려 불이익을 받는 구조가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교육 관련 설문 결과 교원의 칠십일 점 이 퍼센트는 고교학점제 관련해 사교육 시장의 확대 책임이 교육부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고교학점제가 진로 중심 수업과 평가를 강조하는 반면 대입은 여전히 수능 중심, 상대평가 중심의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학생과 학부모는 고액 사교육 컨설팅에 의존하게 되고 고교학점제는 본래의 교육적 목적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공교육이 정보 제공과 진로 설계를 책임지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 첫 해를 맞이하여 제도의 안정적 정착과 교육의 본질 회복을 위해 다음과 같이 개선 과제 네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 기준을 정비하고 교원 수당 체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학습 성장을 돕는 핵심 장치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모호한 운영 기준의 실효성은 매우 떨어지며 그 책임은 교사에게만 전가된 구조입니다. 국가 차원의 명확한 방향 설정과 운영 지침 마련, 보충 지도에 대한 공적 수당 지급 체계 구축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이대로 방치된다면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이관이나 폐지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것입니다. 음, 둘째, 대입은 고교학점제의 정합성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개편해야 합니다. 고교학점제가 진로 중심, 학생 선택 중심 교육을 지향한다면 대입 역시 이 방향과 구조로 개편되어야 합니다. 절대평가 확대, 선택 과목 평가 반영 강화, 성취 기반 내신 운영과 대입의 연계 강화 등 입시와 교육이 따로 가지 않도록 구조적 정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셋째, 과목 개설 여건을 개선하고 교원 증원과 진로 설계 지원 인력을 충분히 갖춰 나가야 합니다. 학생의 선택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려면 가장 먼저 교원의 획기적 증원이 있어야 합니다. 교과목별 교사 배치 기준과 수업 공간의 유연화, 지원 인력의 탄력적 운용이 시급합니다. 끝으로 교육 격차 해소와 정책 환류 시스템을 제도화해야 합니다. 고교학점제의 철학과 이상이 모든 학교에 안정적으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지역 간 교육 격차 해소와 지속 가능한 정책 체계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교육청, 교육지원청 중심의 순회 강사제, 농산어촌 소규모 학교를 위한 핀셋형 추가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이, 삼 년 주기 전국 실태조사와 정책 공론화 기반 재설계 체계의 법제화를 통해 정책이 현장을 반영하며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네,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고교학점제는 철학과 실행, 선언과 구조, 그리고 제도와 현장 사이의 간극을 메워야 제대로 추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고교학점제가 학생의 성장과 교육 전환을 이끄는 제도로 거듭나기를 원한다면 이 다섯 가지 과제를 교육당국이 책임 있게 해결해야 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또 강력히 촉구합니다. 잃어버린 삼 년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이제는 교육당국이 응답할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그 김희정 팀장님의 자유발언은 뻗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